자, 두 번째 경기. 자, 김준석 대 홍태선.
다 또 그 손준호 관장님처럼 문신 하나씩 다 갖고 와야 됩니다.
그렇죠. 오, 바로 밀고 들어갑니다. 와. 자,
바로
하체로 가네요.
자, 정문홍 회장님이 제일 싫어하는 형태가 싸움이 나오고 있습니다.
싫어하는
지금 먼저 집에 가셨길 다행이에요. 이제 계셨으면 대하나 니네들 왜 이러냐 뭐 하셨을 거예요.
그 회장님도 타격가시다 보니까.
그렇죠. 타격가 치다 보니까. 오! 어, 셀프 가드!
어, 셀프가드
오, 트라이앵글, 트라이앵글! 와!
하고 있고요.
어!
하지만 다시 하체.
삼십 초면 물 먹을 수 있다.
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, 이 녀석들아. 자, guillotine 노릴 수 있는데요. 아, 손 빼냈고.
김준석 선수가 상당히 본인 스타일로 영리하게 싸운 것 같아요.
네. 뭐 펀치와 태클을 계속해서 좀 뭐 쑤셔주는 그런 플레이를 해줬고, 홍태선 선수가 사실 주짓수가 좋아서 여러 기술들을 밑에서 시도를 해주긴 했는데 그게 이제 안 되면은 점수를 잃게 되니까 어, 이 라운드에는 아마 홍태선 선수가 조금 더 타격으로 거세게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.
여타 타 대회 프로 수준이라.
맞아요. 진짜 잘합니다, 선수들. 네. 어, 오히려 펀치 치고 있는 김준석. 김준석 선수는 참고로 물류센터에서 한 주 육 일 일을 하는데요.
어.
택배 상하차를 할 때 큰 거를 들 때 레슬링 태클을 위해서 짐을 이렇게 들거든요.
아, 생활에 뱄네.
이상한 놈이에요. <laughs> 진짜. 어, 펀치.
아우, 투지가 살아납니다.
네. 어.
아, 분위기 들어왔어요. 김준석 선수는 진짜 체력이, 와.
네, 체력 좋습니다. 체력은 물류센터에서 길러진 체력이거든요. 그냥 저 체육관에서 길러진 체력이 아니에요. 어, 펀치!
오, 들어왔어요.
있는. 네. 하지만 아까 저희 그 체육관 세컨에서 얘기한 경기 재미없어도 돼 이걸로 이겨도 이건 계약은 못해요. 저 자식들은 니네가 준석이 형의 앞길을 막았대, 이 자식들아.
억울할 뻔했어요.
예, 어차피 계약은 못합니다. 예.
대표님은 이렇게 선수들이 기량이 막 갈수록 올라가면 뿌듯하지 않으십니까?
어, 뿌듯하지만 계약은 못하니까요. <laughs> 아니, 정말 아까 그 한마디가 컸던 것 같아요, 저는. 예. <laughs>